에이비가 지금 길이가 삼이죠. 그리고 비씨가 사다. 그리고 여기 B가 구십 도 이렇게 했으면은 피타고라스를 당연하게 생각을 하셔야 해요. 그럼 십육 플러스 구, 이십오죠. 그래서 에이씨가 오임을 알 수 있고요. 근데 에이비를 이 대 일로 내분을 하는 점 D죠. 그러면은 에이디가 결국에는 이, 여기 디비가 일이 된다 이거죠. 근데 에이디가 여기 이, 이 원에서, 이 원 있죠? 이 원에서 지금 반지름을 나타내니까 자동적으로 여기도 이, 여기도 이, 그리고 여기가 이면은 여기가 삼이 되죠? 오 빼기 이는 삼이니까. 그쵸? 그 다음에 여기 문제 조건에서 여기 씨지가 이 루트 육이다. 씨지가 이 루트 육. 그리고 이제 또 각 길이를 줬네요. 여기하고 여기하고 같다. 근데 저희가 이 각에 대한 사인이랑 코사인 전부 알죠? 여기 각을 세타라고 줬을 때 사인 세타는 그 그냥 오분의 사죠. 왜냐하면 저희가 이 직각삼각형은 그냥 뭐가 어찌됐든 사인하고 다 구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반대로 코사인 세타는 오분의 삼이다. 일단 이렇게 두 개 잡고 갈게요. 그렇게 따졌을 때 저희가 지금 구해야 하는 지에이치엑스를 x라고 두면 지엑스를 구하려면 결국에는 이 사인 세타 각을 이용해야 할 것 같죠. 여기 왜냐면 세타 있고 비-, 마주보는 변이 x니까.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냐? 음, 이렇게 구할 때 저희는 이 각을 알 수 있어요. 이 각. 여기가 이니까요. 그쵸? 자, 그렇게 하면 코사인 세타는, 아, 세타가 아니죠. 음, 여기를 그러면은 여기를 알파라고 둘게요. 코사인 알파는 코사인 알파 구하는 식 있잖아요. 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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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 <laughs> 이 곱하기 이 루트 육 곱하기 여기가 오죠. 오 분의 이십사 플러스 이십오 마이너스 사 하시면은 이십 루트 육분의 사십오다. 그렇게 하고 그러면은 얼마가 되죠? 구, 사 그러면 이십사분의 구 루트 육이 되네요. 아, 이거 약분시키면은 팔분의 삼 루트 육. 그래서 코사인 알파가 팔분의 삼 루트 육이다. 그러면 저희는 지금 결국에는 이쪽 삼각형을 보, 에, 이쪽 원을 보면 안 되고 지금 이 원을 봐야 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당연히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줘야겠죠? 왜냐면 저희가 지금 코사인 알파를 알고 결국에는 사인, 사인으로 대응을 시키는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결국에 이 변밖에 없어요. 이렇게 했을 때 코사인 알파를 이용해서 저 지이를 구해주면 G, 삼분 G 제곱은 이십사 플러스 이십오 플러스, 아, 이십오가 아니죠, 저거는. 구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루트 육 곱하기 삼 곱하기 팔분의 삼 루트 육을 하면 되죠, 그냥. 그러면 이거 계산을 착착 해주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루트 육이 나오지 않네요. <laughs> 삼 루트 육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것도 마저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 이십칠 이렇게 나오고 삼십삼 마이너스 이십칠은 결국엔 루트 육, 아, 육이 나오죠. 그러면 여기는 루트 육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코사인 알파를 아니까 저희는 이걸 이용해서 사인 알파도 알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일 마이너스 육십사분의 구, 육, 오십사 했을 때 팔분의 루트 십 이렇게 나오고 팔분의 루트 십분의 아까 구한 루트 육을 하면은 이렇게 나오고 여기 루트 삼, 루트 오가 오분의 팔 루트 십오가 얼마? 팔 루트 십오가 이 원의 반지름의 두 배, 그러니까 지름이 되죠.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 세타 값을 안다고 했잖아요. 아니, 세타, 사인, 저 세타에 대한 사인 값을 안다고 했잖아요. 여기서 구한 오분의 사요. 그러면 그냥 마찬가지로 결국에 지에이치는 사인 세타 곱하기 이걸로 오분의 사 곱하기 오분의 팔 루트 십오가 되네요. 그러면은 이십오분의 삼십이 루트 십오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